자, 이번 맵은 Hyperrium 경기 시작했습니다. Hyperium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밑에 잘 깨지는 바닥과 2층에 잘 깨지는 바닥이 있죠. 자, 유나님께서 먼저 공 드시고 위로 올라가시는데, 아, 떨어졌어요. 떨어지셨어요. 유나님. 자, 튕기셨죠? 자, 볼 놓쳤습니다. 자, 투나이님께서 다시 횡단하십니다. 아, 밑바닥으로 들어와서 횡단하시는군요. 자, 볼 놓쳤는데요. 딸광님께서 그 공을 드시면서 이번에는 왼쪽으로 가십니다. 왼쪽으로 가시는데, <clears throat> 아, 막혔어요. 막혔어요. 자, 볼 놓친 가운데, 자, 아트님께서 다시 공 드시고요. 볼 리셋했습니다. 자, 미세님께서 공 드시고 가시는데 이거 떨어지지 않죠? 잘 갑니다. 잘 갑니다. 잘 갑니다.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49님! 아, 못 막았어요. 자, 현재 스코어 1대 0으로 전반전 9분 13초 남은 가운데 알파팀 0점, 베타팀 1점으로 베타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시작하죠. 자, 두 번째 경기 시작한 가운데, 자, 유나님께서 다시 공 드시고 가시는데 떨어지셨어요. 유나님께서 떨어지시고 난 다음에 올라가시는데 안 될 것 같죠. 자, 스지미아님도 다운. 자, 투나이님도 다운. 자, 하이네스님께서 공 드시고 가시는데 쭉쭉 횡단하죠. 리셋 하시나요? 자, 볼 리셋 된 가운데 림프님께서 공 드시고 오십니다. 림프님 anchoring. 아, 터치다운. <coughs> 자, 림프님께서 터치다운 하신 가운데 현재 스코어 2대 0으로 역시나 베타팀이 앞서고 있죠. 자, 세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경기에서는 과연 누가 먼저 공을 먹을 것인가, 아니면은 누가 먼저 떨어뜨릴 것인가. 자, 스즈미야님께서 공 드시고 가시죠. 그러나 바닥 깨졌고요. 바닥이 깨졌는데 왼쪽 가시다가 실패. 자, 유나님 들어오시죠. 유나님 들어오시죠. 아, 아니군요. 아니군요. 늦지 않았습니다. 자, 뜨거운 누님 안녕하세요. 유나님께서 공 드시고 그대로 터치다운까지 감행하시고 현재 스코어 2대1, 알파팀 2점, 베타팀, 아니, 알파팀 1점, 베타팀 2점입니다. 자, 네 번째 경기 시작하고요. 네 번째 경기에서는 아트님께서 공 드시고 오른쪽으로 올라가시는데 실패하셨고요. 자, 콘치님께서도 다운. 자, 투나이님 다시 올라오시고 다시 내려가시고 이번에 왼쪽으로 가시다가 실패. 딸광이님께서 오시고 잠깐 대기실에서 잠깐 좀 대기실에서 기다렸어야 하는데요. 뒤로 가셔서 기다렸어야 하는데요. 자, 볼 놓쳤습니다. 스즈미야님 공 드시고 <clears throat> 올라가시죠. 이번에 올라가십니다. 스즈미야님께서 올라가십니다. 바닥 깨졌고요. 자, 볼 놓친 가운데 림플님께서 리셋 하시느냐 아니면, 아, 볼 놓쳤어요. 볼 놓쳤어요. 자측분님께서 공 드시고 가셨는데 실패. 자, 투나이님께서도 들고 가시죠.
Anchoring? 아니, 벽 깨나요? 벽 깨나요? 벽 깼어요? 그러나 저 벽 금방 들어오거든요! 다시 벽 깨고요. 자, 유나님! 막았어요. 유나님께서 막으셨어요. 사주군님 다운! 하이네스님 터치다운 찬스! <clears throat> 실패! 아, 딸광님 위에 리셋 있어요. 자, 미션님께서 다시 공 드시고 올라오시죠. 그러나 밑으로 깨지셨고요. 왼쪽으로 들어오셨으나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잠깐만요. 사수꾼이 혼자 계시는데 지금 투나이님, 투나이님, 투나이님 올라가셔야 돼요. 못 올라가요. 자, 딸광님께서 공 빼내십니다. 공 빼내시고 밑으로 갔다가 위로 올라가셨다가 아주 자유자재로 그냥 딸광님 다시 대기실에서 죽치고 앉아 계시죠. 그러나 실패. 림페님께서 다시 공 쓰시고, 림페님 anchoring이죠, anchoring이죠, anchoring이죠. 아, 그러나 바닥이 깨졌고요. 자, 일단은 앞에 벽은 깨졌습니다만 어떻게 들어갈지 몰라요. 자, 림페님, 림페님, 왜 이리 장수왕이신가요, 림페님? 너무 장수왕이잖아요, 림페님. 자, 벽 깨졌고요. 터치다운 찬스. 아, 딸광님께서 다시 공 빼내시나요? 자, 볼 놓치셨고요. 자, 아트님께서 다시 터치다운 찬스. 사수꾼님 너무 늦게 묶었어요. 자, 아트님께서 다시 터치다운 하시고 현재 스코어 3대1로 알파팀 1점에 베타팀 3점으로 앞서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팀만 봐도 아트님하고 투나이님하고 프로거든요, 사실. 프로 계급이거든요. 아트님께서 다시 공 드시고 올라가십니다. 오른쪽으로 올라가시는데 안 될 것 같죠? 안 될 것 같죠? 안 될 것 같죠? Anchoring은 묶었는데, 자, 스즈미야님께서, 아, 안 됐었어요. 하이네스님 터치다운 찬스. 터치다운. 현재 스코어 4대1로 알파팀 1점, 베타팀 4점으로 현재 베타팀이 앞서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점수상으로는 엇비슷하거든요, 사실. 지금 알파팀이 그 Hyperrium에 대한 맵 분석이 아직 끝나지 않은 것 같아요. 투나이님 킬, 아니, 투나이님, 유나님, 콩키님 캐릭터 바꾸셨습니다. 대부분 알파팀에서 바꿨거든요. 투나이님이야 베타팀이라고 하더라도 알파팀에서 2명, 베타팀에서 1명을 바꿨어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후반전이거든요. 자, 후반전에서 누가 과연 공을 먹을 것인가? 림페님 공 치셨죠? 아, anchoring 실패. 자, 림페님께서 버티고 계십니다. 버티고 계십니다. 하나, 다운. 자, 딸광님께서 다시 쭉쭉 올라오신데 다운이죠. 투나이님 올라가십니다. 다시 한번 올라가십니다. 투나이님 벽 깨셨고요. 그럼 앞에 블럭! 앞에 블럭이 있어요. 이게 무슨 황당한 시츄에이션인가요? 자, 스즈미야님 올라가시죠, 올라가시죠. 서서히 진격하고 계신다. 벽 깨야 돼요, 벽 깨야 돼요. 그러나 다운. 자, 아트님께서 다시 공 드시고, 그러나 볼 놓치셨고요. 림페님께서 다시 공 드시고 올라가십니다. 자, 바닥 깨졌는데요.
투나이님 공 드시고 실패. 다시 딸광님께서 올라가시느냐 아니면 그대로 전진하시느냐. 딸광님 그대로 전진하신다. 전진하셨다가 훔쳐셨다가 아, 이거 안 될 것 같죠. 딸광님 다운. 자, 아트님께서 다시 공 드시고 리셋 하시느냐, 리셋하시오. 자, 미세님께서 공 드시고 올라가시는데 올라가셨어요. 터치다운 찬스. 아, 터치다운 됐습니다. 현재 스코어 1대5. 후반전 8분 38초 남은 가운데 아, 점수가 너무 벌어지고 있어요. 자, 여섯 번째, 일곱 번째 경기 시작한 가운데 스즈미야님 다운. 공이 지금 요 위에 있어요. 요 위에 있어요. 지금 요 위에 있어요. 요 위에 공간 있어요. 지금 사람들. 아이고. 자, 두나이님께서 다시 공 드시고 올라가시죠. 아, 그러나 SP가 부족해요. 진격하려고 해도 SP가 부족해요. 자, 스즈미야님께서 공 드시고 올라가시죠. 슬슬 올라가신다. 벽을 뚫어야 돼요. 벽 뚫어야 돼요. 벽 뚫어야 돼요. 벽 뚫어야 돼요. 벽 뚫어야 돼요. 스즈미야님 다운. 자, 투나이님. 투나이님께서 다시 그 공을 뺏어가지고 진격하십니다만 안 될 것 같죠? 곧 다운 되실 것 같은데 벽이 뚫어졌어요. 그러나 다시 다운 되시고요. 역시나 투나이님 다운. 자, 미셸님! 미셸님 다시 올라가시죠. 그러나 앞에 블럭 없나요? 아, 펌티네! 펌티네! 아, 그러나 펌티네도 한 번뿐이죠. 유나님께서 너무 안일한 대책을 세우신 것 같은데요. 저게 펌티네를 세운다고 다가 아니거든요, 지금. 자, 여덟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아, 일곱 번째 경기구나. 일곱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일곱 번째 경기에서 스즈미야님께서 다시 공 드시고 올라가시거든요. 그러나 놓쳤고요. 아트님께서 공 드시고 그대로 리셋. 라이센스님께서 드시냐 아니면은 킹코님, 아, 투나님께서 드시는군요. 유나님 견제를 하셨는데 유나님 다운. 자, 아트님께서 올라가십니다만 실패. 스즈미야님께서 다시 급진전 하시죠. 공 드시고 급진전 하세요. 아, 뒤에 지금 겜편이 계시고요. 스즈미야님 올라가시나요? 실패. 링팬님께서 다시 공 드시고 다시 공 드시고 다시 중앙으로 오십니다. 아트님께서 중앙으로 리셋 가나요? 아니면 슬슬 진격하시나요? 진격하십니다. 몽키님! 아, 그러나 아트님께서 아니, 아트님께서 bind 걸리셨는데 하이네스님! 아, 이게 뭔가요? 블럭이에요, 블럭이에요. 이게 무슨. <clears throat> 자, 투나이님 터치다운. 자, 투나이님께서 다시 터치다운 하신 가운데 현재 스코어 1대7로 후반전 19초 남았습니다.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아니면 한 골 더 넣어서 더 연장될 수도 있어요. 자, 투나이님께서 공 드시고 올라가시거든요. 투나이님께서 공 드시고 올라가시는데, 아, 정신없어요, 정신없어요. 딸광님, 딸광님! 벗어나셔야 돼요. 딸광님 벗어나셔야 돼요. 하나 골 놓치셨고, 아트님께서 다시 공 드시면서, 아, 터치다운. 경기 끝났습니다. 아까워요. 스코어 1대8로 베타팀이 승리하셨습니다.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